수업하는 학생들이 이제 해석할 때 문장이 길어지면 굉장히 헤매잖아. 많이 헤매고 주어가 뭐지, 동사가 뭐지, 어, 어떤 게 수식 구조지 찾기가 참 어렵기 때문에 선생님이 기본적으로 해석하기 어려운 문장들 어, 십칠 년도 수능에서 뽑아서 가져왔고요. 그리고 뼈대를 보여줘서 쉽게 구조화 시킨 다음에 살을 어떻게 붙여서 문장이 길어지는지, 내가 해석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긴 문장이 나왔을 때 포기하지 않고 읽어가는 힘을 여러분에게 어, 길러드리겠습니다. 자, 첫 문장부터 볼게요. 자, 보기 전에 여러분이 먼저 끄고 나서 이거 주어 동사 표시해보고 해석이 어디가 잘 안 되는지 확인을 본인이 먼저 해야 돼. 그리고 나서 따라와야 되는 거야. 자, many present effort to guard and maintain human progress, to meet human needs and to realize human ambitions are simply unsustainable, unsustainable in both rich and poor nations. 자, 문장이 좀 길다고 어, 포기하면 안 되고 주어랑 동사를 먼저 찾아봐. 자, 찾아봤어? 자, 심플하게 해볼게. 여기서 보면요, many present effort, 얘가 지금 뭐가 된다? 주어가 되는 거야, 이 문장에. 자, are가 동사죠? 그리고 얘가 뭡니까? unsustainable. 어, 유지하다. 자, 유지하는 것이 어렵다라는 거겠지. unsustainable. 유지가 불가능하다라는 얘기야. 자, 그럼 많은 어떤 현재의 노력들이 뭐이다? unsustainable. 유지가 불가능하다. 이거 이해되지? 이거 좀 더 쉽잖아. 자, 이거를 이용해서 앞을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이 어떻게 하나? 자, 다시 한번 여기서 문장 길어졌을 때 뼈대를 다시 찾아보는 거야. 어디가 주어였어 보니까 많은 현재의 노력이야. 자, 그 다음에 동사 어디 있습니까? 아, 아, 여기 있네. 그리고 얘가 보어네. 자, 이런 구조인데 선생님 나머지는 뭐예요? 자, 명사에다가 to 부정사인 애가 얘를 이렇게 꾸미는 거야. 이때 해석 어떻게 하면 되냐? 뭐뭐 할이라고 해석을 하면 되는 거야. 뭐뭐 할. 아니면은 뭐뭐 하는. 근데 이 문장은 왜 어려워? to부정사, to부정사, 그리고 to부정사에서 to부정사가 세 개야. 그러면은 to부정사 하는, 그리고 to부정사 하는, 그리고 to부정사 하는 바로 그 명사가 동사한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겠지. 됐어? 이해됐어? 자, 이거 봐라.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선생님이. 자, 많은 현재 노력이야. 근데 뭐 하는 보니까 guard, 보호하려는. 그리고 유지하려는. 뭐를? 인간의 진보를. 됐어? 얘가 첫 번째 to부정사. 자, 두 번째. To meet human needs니까 인간의 욕구들을 충족시켜 주려는. 그리고 마지막 뭐라 놨어? To realize, 깨달으려는. 뭐를? 인간의 야망들을. 되니? 자, 이런 to부정사한 많은 현재의 노력들이 simply, 간단하게 계속해서 유지하기가 어렵다라고 얘기하는 문장이야. 근데 어디서요, 선생님? 얘는 뭐예요? 어, 얘는 부연 설명이야. 어디에서 보니까 both A and B 구조 보이니? 그러면은 부자 그리고 가난한 나라에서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지. 그래서 이형식 구조 그리고 to부정사가 주어를 설명해주는 그러한 구조의 문장이었습니다. 자, pause해서 필기하고 선생님은 바로 넘어갈게요. 자, 이 번 봅시다. 어.
Now, they draw too heavily too quickly on already overdrawn environmental resource accounts to be affordable far into the future without bankrupting those accounts. 이거 굉장히 어려워, 구조가. 어, 어려워서 좀 해석이 안 될 것 같고 그들은 뭐 그려. 너무 무겁게 그리고 빠르게. 뭐야, 이미 쓴 환경적인 계좌. 근데 얘는 뭐지? 갑자기 to be affordable. 음 어렵죠. 자, 좀 더 심플하게 가볼까요? 자, 이렇게 선생님이 삼형식 구조를 만들었어요. 자, 그들은 자, overdrawn 하면요, 꺼내 쓰다죠. 어디에서? 아, 계좌에서. 그럼 계좌에서 돈을 인출하다라는 의미야. 그들은 인출합니다. 계좌를. 계좌에서 돈을 인출합니다. 너무 쉽지? 맞니? 어. 앞으로 가봐. 앞으로 가면 뭐 보여? 어떻게 가면 그런 게 보이니? 자, 그들은 얘가 주어겠죠. 그리고 나서 draw 다음에 어디까지 있어? on 여기 있잖아. 얘 뒤에 묶으면 되잖아. 그지? 인출합니다. 뭐를요? 뭐뭐한 어떤 계좌를 이렇게 가면 되겠네. 이해되지? 자, 선생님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은 그들은요. 자, 꺼내 쓰는데, 자, 어떻게 꺼내 쓴다는 거야? 여기 또 하나 알아야 될 게 있다, 얘들아. 너무나도 부사하게 해서 to V 그 결과 뭐뭐를 못할 정도, 뭐뭐 못할 정도. 너무 부사해서 너무 못할 정도. 걔는 아, 너무나도 만약에 stupid, 멍청해서 to부정사를 못할 정도야. 이런 거 많이 들어봤죠? too to 용법. 뭐뭐 못할 정도. 그럼 여기 잘 봐봐. 선생님이 다른 펜으로 한번 써볼까? 자, too 너무나도 무겁게, 너무나도 빠르게. 자, 그래서 to V 못할 정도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네. 됐지? 자, 다시 봐봐. 자, 그들은 꺼내 쓰는데 너무나도 많이 그리고 너무나도 빠르게 막 인출하는 거야. 어디에서? 이미 overdrawn, 이미 많이 꺼내진 환경적인 자원 계좌에서. 이미 환경을 많이 썼는데 거기서 또 더 많이 막 무겁게 빠르게 무지하게 꺼내 써서 뭘 못할 정도야? To be affordable, 계속해서 유지를 못할 정도야. 뭔가 affordable, 계속해서 감당을 못할 정도야. 자, 언제? Far into the future. 아, 먼 미래에. 자, without, 뭐 없이 보니까 bankrupting, 파산시키지 않고서는. 뭘 파산시켜? 이러한 계좌를 파산시키지 않고서는. 이해되니? 아, 여기서 지금 중요한 건 뭐야? 자, 꺼내 쓰다라는 거랑 too to 용법이 얘가 안 보였을 거야, 아마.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too to 이렇게만 보이는데 두 개 이렇게 나오고 나서 멀리 떨어져서 to부정사가 여기 나오니까 이게 too to 용법인가? 라고 해석하기가 살짝 어려웠던 지문이었어. 자, 생각 많이 해보면 다시 이해가 되죠? 어디서 나왔습니까? 이 간단한 삼형식 구조에서 여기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제 꺼내 쓴다. 뭐를? 아, 계좌에서. 자, 필기하시고 아, 이런 구조도 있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 다 기본 구조에서 나오는 거야. 출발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아, 이게 한 문장이야. 읽기 싫지. The precision of lines 저저저저 저거 저거 저거. 그러면은 주어 동사부터 한번 찾아봅시다. 자, 어디 보니까 지금 얘 동사예요? 막 이러지 마. 너 그러면 형용사랑 부사절 잘 모르는 거야. 지금 여기는요. 어, names are written. 선생님, 얘가 동사예요? 너 진짜 형용사 모르는 애야. 이제 반성하고 잘 생각을 해봐. 어, 뭐가 진짜 마지막 동사일까? 그냥 간단하게 해볼게. 이것도 길지? 더 심플하게 해줄게. 잘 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냥 묶었어. 얘 통으로 주어야.
자, 그러면 이 주어는 어, 선생님, 주어가 왜 이렇게 길어요? 자, 봐봐. precision, 정확성, 일관성. 계속해서 뭐 나와? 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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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명사. 이 모든 것이 줍니다라는 사형식이야. 준다. 뭘 줍니까? 맵에게 뭘 준다? 아우라, 어떠한 분위기를 준다. 너 이 정도 할 수 있잖아. 주어가 준다, give 준다라는 사형식 동사. 자, 뭘 줘? 아이오에게 뭘 준다? 이거를 준다. 뭐뭐에게. 무엇 무엇을 어렵지 않지. 그지? 이거 니 다 할 수 있잖아. 주어가 줍니다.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주어가 줍니다. 맵에게, 지도에게 어떤 분위기를 준대. 자, 그러면은 주어가 준다, 지도한테 분위기를 준대. 어떤 지도인지에 대한 설명이잖아. 그게 긴 것뿐이야. 이해됐니? 자, 그럼 앞으로 가볼게. 음, 선생님 그래도 긴데요. 같이 한번 해보자. 다시 한번 기본 구조는 표시해놓고 얘가 주어, 짜자작작. 자, 여기까지가 주어. 사형식 줍니다. 어, 맵에게 뭐를 줍니까? An aura. 분위기를 줍니다. 자, 어떤 분위기야? 과학적인 정확성과 그리고 객관성의 분위기를 준다. 뭔지 모르겠는데 주어가 되게 긴데 그 긴 주어가 지도에게 어떤 분위기야. 어떤 분위기? 정확성과 객관성의 분위기를 준다. 과학적인. 자, 그럼 어떤 주어인지 우리 같이 한번 선생님이랑 해보자. 자, 처음에 정확성입니다. precision 정확성인데 뭐의 정확성? 선들의 정확성. 자, 근데 어디 있는 선이야? 맵에 있는 선. 자, 전치사구 다 묶었어. 전치사구 묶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정확성. 자, 두 번째 뭐 나왔니? 아, 이렇게 표시해줄까? 일 번. 정확성. 그리고 두 번째, the consistency. 일관성인데 어떤 일관성이야? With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뭐의 시작이다? 형용사 절의 시작이다. 그러면 형용사 문장으로 설명하는 형용사가 얘 꾸며주는 거야. 명사잖아, 그지? 일관성인데 어떤 일관성이야? 자, 그 일관성을 가지고 상징들이 사용이 되지. 그지? 상징들이 사용되는데 뭘 가지고? 그 일관성을 가지고. 바로 그 일관성. 자, 그리고 세 번째 보면은 the grid. 어떤 이 망으로 된, 그물망으로 된 선 있잖아. 지도에 나온 그 선이라든지 아니면은 투영법 이런 것들. 자, 그리고 the apparent certainty니까 아, 어떤 외관상의 확실성, 그지? 외관상의 확실성이 네 번째인데, 자, 어떠한 확실성이야? 또 with which 나왔으니까 뭐 하면 되니? 여기까지 묶을까? 어, 그 확실성을 가지고서 장소의 이름들이 자, 뭐 한다? 쓰여진다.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그 다음에 주어 동사 구조. 얘도 뭐 한다? 형용사 절이야. 형용사절. 어, 형용사 절을 만들 때 관계사 플러스 주어 동사. 그러면 해석 어떻게 하냐고? 다시 봐봐. 자, 외관상의 확실성인데 그 확실성을 가지고서 장소의 이름이 쓰여지고요. 그리고 장소의 이름이 놓여집니다. 라는 거죠. 그 장소가 놓여집니다. 어디에? 지금 지도에 얘기하고, 지도 얘기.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가 나왔어? The Legend and scale. 법례와 그리고 축적 정보, 이러한 모든 것이. 자, 됐니? 이제 여기까지가 주어가 끝난 거야. 와, 길지? 어떻게 돼 있어? 자, 명사라고 나왔죠. 명사, 그리고 어떠한 명사, 그리고 명사, 그리고 명사, and 그리고 명사. 얘가 다 뭐가 되는 거야? 하나의 주어가 된 거야. 명사의 병렬 구조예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그리고 오 번 명사. 이거 모두가 뭐 한다? give, 줍니다 라는 사형식 구조. 이렇게 가는 거예요. 됐지? 그럼 여기까지의 이러한 정확성, 일관성, 어, 어떤 선이나 투영법, 그리고 외관상의 확실성, 그리고 법례와 축적, 정보, 이러한 모든 것이 줍니다. 지도에게 뭐를? 분위기를, 어떤 분위기를? 과학적인 정확성과 객관성의 분위기를 줍니다. 자, 굉장히 문장이 길고 하기 싫잖아. 하기 싫지만 뭐 하면 되니? 사실은 네가 묶을 거 묶고 구조를 파악하면은 어떤 구조로 되는 거야? 생각보다 이렇게 단순 구조로 갈 수 있는 거야. 맞아? 어. 이걸 너가 파악하고 네가 이게 해석이 아예 전혀 안 됐다면은 너는 여기 있는 단어들을 우선 몰랐겠지. 단어들을 채워야 되고 이 단어를 꾸미는 명사를 꾸미는 전치사구라든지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절에 대해서 너가 공부를 해야겠지. 그지? 그래야지. 그리고 나서 또 하나 뭐 공부해야 돼? 명사들이 나란히 and 구조, 병렬 구조로 연결되는 거. 여기까지가 주어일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 될 거야. 자, 오늘 일 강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 이 강에 만납시다. 자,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